안녕하세요. 대출리포터입니다. 누구에게나 갑자기 자금이 필요한 순간은 찾아오지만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그 짧은 순간이 굉장히 크게 느껴지곤 합니다. 월급날 전 갑작스럽게 생긴 지출, 연체 직전의 공과금, 병원비나 생활비처럼 꼭 필요한 비용이 부족할 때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해결하는 방법, 바로 비상금대출을 포함한 다양한 소액 금융 서비스 활용입니다. 비상금대출은 신용등급이 낮아도 직장이 없어도 휴대폰 본인 인증만으로 진행이 가능하며 보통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삼백만 원까지 유동적으로 가능하고 신청은 간단하게 모바일로 진행되며 승인 시 빠르면 십 분 내로 입금이 가능해 긴급한 상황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대출 없이 내 자산을 활용하는 방식도 있는데요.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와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남아있는 카드 한도를 통해 오만 원부터 최대 오백만 원까지 빠르게 현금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 복잡한 서류나 대면 절차 없이 승인만 되면 정상적인 카드 결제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 특히 단기간 현금이 필요한 분들에게 부담 없는 해결책이 될 수 있으며 소액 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소액 결제 한도를 활용해 오만 원부터 최대 백만 원까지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별도 통신사 승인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이용 가능하고 대출과 다르게 신용에 영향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 대출리포터는 이처럼 비상금대출부터 신용카드와 통신 결제 기반의 현금화 서비스까지 다양한 금융 솔루션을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상황에 맞는 자금 활용법을 찾고 계시다면 한 가지 방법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대출리포터에서 내게 맞는 옵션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필요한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똑똑한 방법, 여러분의 상황에 꼭 맞는 선택을 지금 만나보세요.